안녕하세요. 우리 아이가 처음 엄마, 아빠 하던 그 순간 기억나세요? 정말 감동적이고 경이로운 경험이죠. 오늘은 바로 그 놀라운 여정, 우리 아이들이 세상을 배우고 소통하는 핵심 도구인 유아기 언어 발달에 대해 좀 더 깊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. 우리 아이의 세상은 과연 얼마나 크고 있을까요? 매일 보는 모습인데도 어떨 땐 정말 깜짝 놀랄 만큼 성장해 있죠. 그 성장의 중심에 바로 언어가 있다는 사실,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? 자, 그럼 이 모든 놀라운 변화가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시기, 바로 유아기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이때가 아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기초 공사기관이거든요. 보통 유아기라고 하면 만 이 세에서 육 세 사이를 말하는데요. 이때는 사실 키나 몸무게가 크는 것보다 아이의 머릿속 세상이 그야말로 빅뱅처럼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기예요. 생각하는 힘, 말하는 능력, 또 친구들이랑 어울리는 사회성 같은 것들이 바로 이때 쑥쑥 자라나는 거죠. 보시는 것처럼 아이의 세상이 이제 나 혼자만의 세상에서 우리라는 세상으로 넓어지는 거예요. 친구랑 놀기 시작하면서 이건 내 차례야, 같이 하자, 이런 식으로 사회적인 규칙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고요. 이 모든 과정의 한가운데에 바로 언어, 그러니까 소통하는 능력이 딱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오늘의 진짜 핵심 주제죠. 언어 발달에 대해 조금 더 파고 들어가 볼게요. 우리 아이가 보내는 그 작은 신호들 우리가 어떻게 읽어주면 좋을까요? 물론이죠. 모든 아이들이 똑같은 속도로 자라진 않아요. 저마다 자기만의 속도가 있고 그게 당연한 거고요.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조금만 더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면 좋을 만한 신호들이 분명히 있거든요. 아마 많은 부모님들이 마음속으로 한 번쯤은 어? 우리 애가 다른 애들보다 말이 좀 늦는 것 같은데? 하고 걱정해 보셨을 거예요. 바로 이 언어 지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언어 지연이라는 건 말 그대로예요. 아이가 쓰는 단어 개수라든지 아니면 단어들을 이어서 문장으로 만드는 능력이 또래 친구들에 비해서 좀 눈에 띄게 뒤처지는 경우를 말하는 거죠.
여기에 나와 있는 기준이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아이가 만 삼 세인데도 엄마 물 줘 처럼 간단한 두 단어 문장도 거의 안 쓴다거나 아니면 만 사 세가 됐는데도 조사를 계속 틀리는 등 문법적인 실수가 너무 잦다 싶으면 한 번쯤 전문가랑 이야기 나눠보는 걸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.
자, 이번에는 아이가 무슨 말을 하는지 그 내용이 아니라 얼마나 또렷하게 말하는지, 즉 발음 문제에 대해 살펴볼게요. 이건 그냥 발음이 좀 어눌한 거랑은 달라요. 친구들이나 어른들이 응? 뭐라고? 하고 계속 되물을 정도로 아이 말을 알아듣기가 힘든 경우가 지속될 때 이걸 말소리 장애라고 하는데요. 특징이 뭐냐면 특정 소리를 계속해서 다른 소리로 바꿔 말한다는 거예요. 바로 이런 거죠. 아이가 사과를 달라고 할 때마다 꼭 타과라고 말하는 거예요. 한 번 실수하는 게 아니라 사과는 무조건 타과가 되는 이런 일관된 패턴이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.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. 실수가 아니라 굳어진 패턴이라는 점. 특히 만 오 세쯤 되면요. 대부분의 발음이 꽤 정확해지거든요. 그런데 이 시기에도 사랑의 리을 발음이나 사탕의 시옷 발음처럼 특정 발음을 계속해서 어려워한다면 조금 더 주의 깊게 지켜봐 줄 필요가 있다는 신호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? 이번에는 아이가 말을 하다가 중간에 턱 막히거나 같은 말을 반복하는 말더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말더듬이라는 건요, 말을 할 때 특정 글자나 단어를 자꾸 반복하거나 아니면 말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아예 소리가 안 나오고 꽉 막히는 듯한 모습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걸 말해요. 네, 바로 이렇게요. 사사사사 사과 주세요 하는 것처럼 첫 소리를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하는 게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모습이죠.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. 말더듬은 보통 삼 세에서 오 세 사이에 많이 나타나는데 대부분은, 정말 대부분은 잠시 그러다 마는 일시적인 현상이라는 거예요. 아이의 생각이 말하는 속도보다 더 빨라서 생기기도 하거든요. 다만 이게 너무 오래 가면 아이가 말하는 것 자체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까 재촉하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그 따뜻한 태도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
자, 지금까지 언어 발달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몇 가지 신호들을 살펴봤잖아요. 그럼 어떡하지 하고 걱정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하고 또 희망적인 첫걸음은 과연 뭘까요?
네, 맞아요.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조기 발견, 그리고 우리 아이에게 딱 맞는 적절한 교육적 지원이에요. 이런 신호들을 빨리 알아차리고 올바른 도움을 제때 연결해주기만 하면 아이는 다시 자신감을 갖고 친구들과 신나게 소통할 수 있게 되거든요. 이게 결국 아이의 학습 능력까지 키워주는 정말 강력한 힘이 되어줄 겁니다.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 싶어요. 우리는 하루 동안 우리 아이가 보내는 그 수많은 신호에 말뿐만 아니라 표정으로, 몸짓으로 하는 그 소통에 얼마나 진심으로 귀를 기울여주고 있을까요? 어쩌면 우리 아이의 세상에 최고의 청취자가 되어주는 것. 그게 모든 해결의 시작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